자, 이번 시간은 파트 일, 어, 칠 페이지부터 시작해서 십오 페이지까지 관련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우리 정보 검색의 개념부터 출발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정보 검색이라는 용어는 무어가 어, 자기 논문에서, 그지, 처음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 무어가 시작이 되었고, 그 무어에 관련된 내용은 또 뒤에 가서 그 학자들 모아놓은 주요 인물, 예, 거기 파트에서 또 한번 볼 겁니다. 그래서 요것만 일단 기억하시고, 정보 검색은 무어에서 시작이 되었다. 이렇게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나오네. 무어가 정의한 정보 검색이 뭡니까? 합니까? 자, 위치나 존재조차도 알려지지 않은 정보, 예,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는 거? 찾아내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보 검색의 광의의 관점에서는, 자, 어, 정보 검색이라는 것은 어떤 거냐 하면, 우리가 보통 검색에 대해서 비중을 많이 두잖아요. 그죠? 정보 검색하면 찾는 거 아닙니까? 하는데, 자, 넓은 의미에서는 이 축척이 포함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축척 플러스 검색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축척에서는 정보 검색을 위해서는 이제 수집을 해야 되겠지. 수집해서 분석하고 색인 만들어서 저장하는 이런 관리까지를 우리가 정보의 축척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검색은 뭐 여기에 이제 여기서 축적한 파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축적을 했으니까. 그래서 파일에서 원하는 것을 찾아내야 되겠지. 그래서 검색 요구를 파악해서 검색어를 선정하고 그 식을 만들어서 실행하면은 그 결과를 평가하는 것까지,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검, 정보의 검색이다 해서 뭐 이런 것까지는 뒤에 가면 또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아, 축적과 검색의 과정이 포함되어 있구나. 그 다음에 아, 무어라는 인물이 이런 얘기를 했구나 정도만 간단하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협의, 좀 좁은 관점에서는 여기 보니까, 자, 여기 협의의 관점에서는 정보 검색은 이용자가 검색 인터페이스를 통해 요구하는 정보 자원을 찾아내는 행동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자, 검색 대상의 그럼 정보 자원이 뭐냐 이거예요. 어, 그러면은 문헌일 수도 있고, 문헌에 대한 메타데이터, 가장 일반적으로 이런 거 사실 데이터들, 그지? 수치라든가 통계, 그 다음에 원문, 그 다음 메타데이터, 인물, 웹, 뭐 이런 용어로도 다 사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용자가 원하는 자료들이죠. 자, 자, 그래서 정보 검색이란 수집된 정보 내용을 분석한 뒤 적절하게 가공해서 파일을 구축하죠. 어, 파일을 축적해 놓고 이용자의 정보 요구에 적합한 정보를 탐색해서 찾아내는 이런 일련의 과정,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보 검색이라고 한다. 해서 이런 내용들은 뭐 그냥 읽고 넘어가는 정도지, 여기 너무 심각하게 이걸 갖고 뭐 딸딸딸 여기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아, 무어 정보 검색은 축적과 검색으로 나누고 있다 정도. 어, 왜? 뒤에 가면 여기에 관한 내용이 또 나옵니다. 거기서 이제 시험 문제가 연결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정보 검색의 이제 발전으로 넘어갑니다. 자, 처음에 보시게 되면 이 발전을 보면 다들 멘붕이 와요. 왜냐하면은 너무 복잡하고 내용도 많거든요. 그래 도대체 이걸 뭐 어떻게 외워야 돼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포인트를 잡으셔야 돼요. 쓸데없는 걸 보면 안 되고. 어, 자, 그러면 처음에 이십 세기 초부터 어, 재래식 정보 검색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어, 아이디어가 나왔다. 이 정도는 보시고. 자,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이제 documentation이라는 용어가 등장을 합니다. 자, 요걸 우리가 쉽게 풀었으면은 문서를 조사하는 거예요. Documentation 하면은 아, 문서 조사하는 거구나. 그 다음에 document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문서도 될 수가 있고, 그 다음 자료가 또 될 수도 있겠지. 그죠? 예, 그래서 documentation은 문서 조사하는 거다. 그 다음 document는 문서다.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인간의 두뇌로부터 나온 사고를 언어, 부호, 다른 형태로 표현하는 것으로서 인간에 의하지 않는 이런 것들, 인간에 의해 요구되어 꾸며진 것들, 모든 것들이 다 전달이 가능하도록 문서, 즉 자료화하는 것이다. 이렇게 봐두시고. 자, documentation은 모든 종류의 문헌을 수집, 분류, 배포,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술, 뭐 이런 것들을 다 얘기하더라 정도로 크게 봐둡니다. 이것도 뭐 크게 중요한 내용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시험에 본격적으로 어, 순서해서 시험에 잘 나왔거든요. 자, 그럼 여기에서는 사십 년대 하면은 어, 누굴 기억해야 되냐 하면은 어, 버니버 부시라는 인물이 어, 등장을 합니다. 자, 버니버 부시는 As We May Think 라는 논문을 발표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As We May Think가 뭐냐 하면은 어, 번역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어, 자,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자, 이 논문은 원래 제목이 이거예요. 기계화와 기록입니다. 딱딱하잖아. 어, 딱딱하니까 아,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라고 어, 번역을 해서 어, 이게 나오게 됩니다. 논문이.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뭘 중요합니까 하면은 오늘날의 정보 검색 시스템의 원리와 유사한 메멕스라는 기계를 제안한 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부시 하면은 메멕스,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 부시, 메멕스 제일 처음에 등장하는 거다. 자, 그러면 이 메멕스라고 하는 것은 기록을 확장하는 장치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때를 컴퓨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게 천구백사십 년대잖아. 그래서 이거는 뭐냐? 마이크로필름을 이용했다. 마이크로필름을 이용했고, 자, 그 대신 이 메멕스라는 어, 기록 확장 장치. 자, 이게 특징이 뭐냐 하면 오늘날의 인터넷이나 하이퍼텍스트의 발전에 영감을 줬다 해서 시험에 잘 나오는 겁니다. 이 메멕스가 오늘날의 하이퍼텍스트라든가 인터넷, 어, 그거에 뭐 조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어, 버니버 부시 시험에 나오면 메멕스, 메멕스는 기록 확장 장치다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고, 자, 그래서 여기에는, 어, 메멕스를 각 개인의 문헌, 기록물 등을 저장하고 이 문헌을 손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해주는 기계로 소개를 합니다. 그 다음 복수의 주제나 주제 코드를 조합하는, 어, 조합해서 검색하는 것, 즉 연상새김법의 필요성을, 어, 제시를 합니다. 이걸 연상새김법 하니까 좀 어렵죠. 좀 쉽게 풀었으면은 이걸 어떤 책에서는 연결새김법이라고도 합니다. 어, 연결새김법 해도 되고 연상새김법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우리 오늘날의 컴퓨터의 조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메멕스 연상새김법이다. 어, 누가? 부시가 만들었다. 사십 년대. 요것만 딱 기억합니다. 자, 그 다음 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로 넘어와서, 자, 여기 또 등장하죠. 누가 등장을 합니까? 무어가 등장을 합니다. 앞에서 봤죠? 자, 무어 하면은 아까 우리 뭐만 기억하자 그랬어요. 정보 검색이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한 사람. 어, 여기 나옵니다. 처음 사용하게 됩니다. 어, 요거 봐두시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인물이 뭐냐 하면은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토브라는 분이 등장을 합니다. 자, 토브는, 자, 토브가 등장을 했죠. 자, 이분은 아까 앞에 얘기했던 부시의 연상새김법 하니까 이제 이해가 되죠. 어, 메멕스 그걸 얘기하는 것이다. 어, 연상새김법의, 어, 바탕으로 해서 유니텀 시스템을, 어, 구현을 해냈습니다. 요게 이제 포인트가 되겠지. 토브는 유니텀, 어, 시스템을 만들게 되었다. 그래서 유니텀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우리가 색인이라고 얘기합니다. 단일어 혹은 키워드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단일어, 키워드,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오네요. 자, 키워드 색인 방식을 채택한 최초의 시스템이다. 어, 요거 유니텀 시스템.
최초의 색인 방식, 이렇게 키워드 색인 방식, 이게 가장 정확하겠죠, 그죠? 예, 요걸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디귿으로 갑니다.